우리가 청문회를 하는 과정에서 어, 여야의 이견이 있을 수 있고 또 어, 내용에 대해서 동의할 수도 있고 안 동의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아침에 저희들 국방위, 아, 우리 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여서 어, 얘기한 것이 어, 민주당 의원님들 발언할 때 에, 의사 반행을, 방해를 하지 말자. 또 그리고 오늘 부탁드리고 싶은 게 민주당 의원님도 저희들이 발언하고 질의할 때 방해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소한도 어, 지금까지 에, 국민들 보기에 에, 참 보기 흉한 모습을 보인 것을 오늘은 안 보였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의사진행 발언한 겁니다. 위원장님 잘 좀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증인 공소장을 보면 증인은 십일월 구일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과 함께 국방부 장관 공관 식사 모임 자리에 참석을 했고 여기서 윤석열이 비상계엄에 대해 얘기했고 김용현이 증인에게 수방사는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묻자 출동태세를 갖추겠다라고 답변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소장에는 이것이 비상계엄 사전 모의다라고 검찰이 명확하게 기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공개된 증인의 검찰 수사 기록 중에 별첨 이, 피고인 이진우의 휴대폰 메모라는 제목의 증빙 자료가 있습니다. 검찰이 이 제목의 괄호 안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자 비상계엄 대비, 비상계엄 대비 계획 관련이라고 기자, 기재를 했습니다. 두 가지 검찰의 이 수사 자료는 증인이 십일월 구일 그리고 십이월 이일에 비상계엄을 사전에 인지하고 있었다라고 기술하고 있는 건데요. 공소장에. 검찰이 그러면 증인의 진술에 반해서 공소장에 이렇게 쓴 것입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제가 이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 드렸고요. 나머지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증인의 기술, 진술에 반해 기술한 것입니까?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증인이 사일 헌재 윤석열 탄핵심판정의 증인으로 나와서 비상계엄에 대해서 지금도 적법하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그, 네.
저는 지금도라는 표현에 상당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 비상계엄 이전에는 어쨌는지 몰라도 그 이후에 지금까지 비상계엄은 전시 또는 사변, 그에 준하는 비상사태가 아니면 할 수 없고 비상계엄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고 선포 즉시 국회에 알려야 한다. 이런 이야기는 최소한 여러 차례 국회에 나오고 수사를 준비하고 법을 들여다보면서 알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까지도 그걸 모를 수가 있습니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거기에 대해서 다- 잠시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도 적법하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 생각하시냐고요?
지금도의 의미는 마- 만약에 지금이라도 그 순간에 그 순간에서는 그렇게 적법하다고 생각할 거라는 얘기지,
왜 그렇게 적법하게 생각하셨습니까?
그게 제가 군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인이기 때문에가 어떤 의미입니까? 군인들은 그런 판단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설명을 드릴까요? 아니면은 그냥 네, 네라고 대답을 못하고 설명을 해야만 되는데,
법률 전문가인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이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나는 적법하다고 판단했다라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 부분도 있습니다.
수방사령, 수도방위 사령부의 사령관씩이나 돼가지고 법률 판단을 뭐 어련히 알아서 군통수권자가 법률 전문가 출신이니까 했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야기하니까, 결정을 하니까 내란 수괴도 증인도 내란죄로 구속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우리 저 의원님은 수방사령관 씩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게 기본 생각이 그러세요?
그걸 뭘 잘났다고 그렇게 떳떳하게 이야기하십니까? 조용히 하세요!
자, 강 의원 자제해 주세요. 예, 질의 지고 있으니까. 예.
국민의힘 간사가 다른 의원 질의에 끼지 말자고 오전에 이야기했습니다. 제발 본인을 좀 돌아보세요, 강선영 의원. 야? 수방사령관 식이나 돼서 그랬지, 그러면! 일반 사병이 그랬어?
강 의원,
사과하세요, 그러면. 야라니! 제가 그걸 왜 사과합니까?
아니, 아니 지금 한기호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지금 아직 마르지도 잉크도 마르기 전에.